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앉아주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프리카에 떠오르는 줍킨 모구구 인사드립니다. 열정 가득한 신입 버튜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 무슨 방송을 하고 계시죠?
아, 저는 현재 이제 시청자분들이랑 소통을 하거나 제가 게임을 하면서 네, 서로 소통하고 네, 제가 울고 그런 컨텐츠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우는 게 컨텐츠예요?
아이, 아무래도 제가 좀 나이가 들다 보니까 좀 눈물이 많더라고요.
아, <laughs> 그래요?
그래가지고 아, 유튜브 각이 나와서 예, 제가 좀 예, 요즘 잘 써먹고 있습니다.
네네. 근데 제가 F 백 퍼센트라고 적어놨거든요.
<clears throat> 아, 그쵸. <laughs> 아, 당연하죠.
예, F 맞죠? 아, 일기, 일기도 막 쓰시더라고.
아, 네.
예, 보니까.
저 매일매일 일기 쓰거든요.
예. 그러니까 제가 이분 방송을 좀 이제 봤는데 준비하면서 방송 시간이 일단 개같이 길어요.
<laughs>
그 여덟 시간, 열 시간씩 방송하는데 맞죠?
아, 맞습니다.
어, 아니 그렇게 오래 방송할 체력이 있어서 어, 신기하더라고, 그런 것들 보면서. 나는 그렇게까지 못하거든.
한창 좋을 때라.
비제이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비제이는?
아, 인간분들 물어보신 건가요?
네네네, 인간분 다 포함해서 그냥 제일 좋아하는 사람.
아, 저, 저 임아니님 좋아합니다.
아, 이만희 님이요?
<clears throat> 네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laughs> 아, 대월향님은 그 당연히 아, 저만의 원픽이시죠.
저는 뭐 버추얼이니까요. 뭐 버추얼 빼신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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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아, 버추얼 빼고.
예, 그죠?
아, 버추얼이었으면 당연히.
오, 알겠습니다.
아, 아, 네. <laughs> 아, 상하신 거 아니죠?
<clears throat> 아, 저, 저 대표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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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요?
그런 거 아니 뭐 그런 거에 섭섭해하고 그럴 그럴 사람 아니에요, 저.
아, 진짜. 아, 이거 눈물, 눈물 닦으세요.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아, 뭐, 아, 아닙니다.
<laughs>
눈물 아니에요. 땀 난 거예요. 뭐 어쨌든 유튜브 쪽도 많이 할 것 같고 뭐 버튜버 뭐 생방송 뭐 이런 것도 잘할 것 같은데 어 이제 중요한 거가 있죠.
네. 네.
결국에 블루점프에 들어와서 뭘 하고 싶은지.
음, 또 블루점프 하면 이 쓰리디 모델이나 그런 기술력에 대한 장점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몸을 쓸 수 있는, 또 닌텐도에서 또 최근에 나온 게임 중에서 몸을 쓸 수 있는 게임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제 모델을 이제 풀로 보여주면서 좀 더 생동감 있는 움직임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게임을 하면서 쓰리디 하면 또 제일 보여줄 수 있는 장점 중 하나가 춤 같은 방송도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챌린지 같은 거나 네, 그런 거 촬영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버튜버 방송이 어, 인기가 많아지려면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네. 솔직히 아직은 버튜버에 대한 편견이 조금 있으신 분들이 조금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건 조금 생-, 사람마다 조금 생각하는 게 다를 수도 있는데 아바타 디자인에도 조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무난한 디자인이나 좀 호불호 없는 디자인을 내세운다거나 유입을 좀 끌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리고 제일 강력한 거는 유튜브 컨텐츠를 본인이 편집해서 만들 수 있다는 게 제일 커요. 본인 키리누키를 본인이 만들 수 있다. 그런 말은 즉슨 유튜브 편집자의 비용이 거의 들지 않는다. 그리고 편집 피드백을 뭐 스스로 해서 편집자 잘 구해서 할 수 있다. 감이 있다. 센스가 있다. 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후.
아, 모구구님.
어. 네.
아, 자기소개 잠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프리카에서 종겜과 소통 방송을 하고 있는 모구구라고 합니다. 아이, 잘 부탁드립니다.
오, 반갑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이분이 되게 그 다들 면접이나 다들 서류 보시고 나서 저도 여러 가지로 좀 조사를 많이 해왔거든요.
네네.
보시면은 이력서 제가 자기소개서를 한 분 한 분 다 정리를 해왔어요. 그래서 이거 좀 보면은 우선 이 과몰입을 잘한다.
음.
약간 특이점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F 한 이백 퍼센트 되시는구나. 예.
네.
맞아요, 맞아요. 이 일기도 막
음.
<laughs>
쓰시더라고. <laughs> 혹시 일기장 어제도 쓰고 오셨나요?
아, 네. 어제도 쓰고 왔습니다.
어, 보통, 어, 보통 어떤 내용을 적으세요?
그냥 오늘 하루 어땠는지랑 오늘 방송에서 뭘 했고 다음에는 또 이렇게 해야지, 오늘 재밌었다, 다음에도 또 해야지, 살짝 이런 내용. 진짜 개인적인.
어.
<laughs>
음, 그리고 이분을 제가 서류에서 뽑았던 이유가 일단 그 방송을, 그러니까 노력파 버튜버라고 좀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이분이 준비성이라든지 그러니까 방송을 위해서 좀 움직이시는 게 행동력이 되게 좋으세요. 뭐 컨텐츠도 뭐 이런 거 저런 거 있으면 막 참여하려고 하시고, 그리고 직접 편집하시거든요, 유튜브를.
오. 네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퀄리티가 되게 좋아요.
어 능력자분이시구나.
네.
어, 그런 쪽에서 일하셨다고 하셨죠, 그때?
예.
네네네.
어, 그런 쪽에서 일하시기도 하셨고, 저도 이제 유튜브를 뭐 오랫동안 이제 해왔던 사람으로서 이게 유튜브 능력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오.
<laughs>
그쵸, 그쵸. 예.
어, 그래서 이거를 솔직히 본인만의 유튜브 장기 컨텐츠를 만들 수 있다? 이거 나는 좋다고 봐요.
생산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니까. 예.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엄청 큰 장점이네요. 네.
음.
음.
아, 혹시 뭐 쇼님 이력서 보시고 뭐 약간 특이사항 있으신가요, 혹시?
아 네. 그 일본어 전공을 하셨다고.
아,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이제 오디션에 그 참가하시는 이 포부를 혹시 일본어로 짧게 한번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laughs> 아.
어, 좋다.
예.
어 어 하 씨 어 이런 거 아 이런 거 준비를 아이고. 아 저 즉석에서 해야 되는.
아 그럼요, 그럼요. 예.
たくさん緊張しましたが、あ、一生懸命頑張ります。 <laughs> よく見てくださいね。 <laughs>
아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오,
はい、よろしくお願いい
아이.
오, <laughs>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たします。はいはい。
아, 쇼님도 일본어를 좀 하시는 편인가요?
아유 저 잘 별로 못합니다. 네. 예.
아, 아 근데 내, 제가 알기로 쇼님이 상당한 오타쿠라고 알고 있거든, 저는.
예예예.
<laughs>
아 제가 그 듣기 평가를 많이 하거든요.
애니메이션에 환상, 환장하신다고.
예. 일본어 공부를 하는데 듣기 평가만 하고 있어요.
아, 아오, 아, 좋습니다.
맨날 그냥. 예. 애니만 보고 있어서. 예.
대학에서 일본어를 전공하셨다고.
네.
어, 졸업하신 거예요, 그러면은?
아, 네. 졸업했습니다.
졸업도 하시고.
오.
어.
약간 커버 같은 것도 많이 하셨나 봐요.
커버 같은 거 준비는 하고 있는데 좀 더 제대로 하고 싶어서 노래를 좀 더 배우고 커버를 하나씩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아, 우타이테 준비하고 계시는구나. 예.
네.
오케이, 노래는 어떤 거 준비하셨죠?
<laughs> 아, 제가 오늘 부를 노래는 어, 원래 한국 노래를 하려다가 이제 일본 노래로 좀 상큼하게 시작하는 게 어떨까 해서 네, 조금
오.
오.
애니풍이 있는 좀 일본 노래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 너무 좋아.
네.
어, 예.
준비되시면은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おはようのオーディションして髪型もバッチリオッケー。金曜日は頑張らなくちゃ。だってふつか会えないからね。감사합니다.
우!
<laughs>
예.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너무 좋았다. 너무 좋았다.
아, 감사합니다.
우후.
어, 어떻게 들으셨어요, 션님?
아, 일단은 목소리에 너무 잘 맞는 곡을 고르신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 일본어 전공을 하셔서 그런지 예, 굉장히 좀 부르시는 것도 익숙한 느낌이었었고 그 말씀하실 때랑 굉장히 다른 톤이셨던 것 같아요. 근데 그 톤이 음악에 굉장히 잘 어우러지는 어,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네네네.
아, 저 질문 하나.
오.
네.
혹시 여기서 또 이제 질문 하나, 이거 중요하거든요.
어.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죠?
오!
아, 저 이상형은 아, 얼굴은 안 보고요. 아, 저 성격만 좋으면 돼요.
아, 끝인가요?
아, 당연하죠.
음.
사람은 성격이 전부니까요.
아, 근데 내가 기대한 답이 안 나왔어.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약간 정석적인 답변. 저한테 물어봐 주세요.
어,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호랑이?
아, 저는 뭐, 아, 저는 뭐 별거는 없고 제 시청자들이 제 이상형이죠.
와, 설마 했는데,
아, 네.
이거야!
와, 설마 했는데
아, 이렇게 해야지.
아, 제 음악을 사랑해주시는 팬분들이 제 여자친구죠.
진짜네, 이게? 와. 어, 진짜.
아, 맞아, 그거지!
아, 네. 그렇, 그렇죠.
어, 내가 대, 원하는 대답이 안 나왔었어.
아, 진짜 하나 배워갑니다, 월향님.
배웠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럼, 그럼.
아, 저.
배웠다. 너무 좋은 무대 보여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의 어, 활동도 기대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네.
네.
화이팅입니다. 방송 화이팅이야.
네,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바이.
네, 화이팅!
화이팅!
어, 아, 아,
거기 아니야!
그, 그
반대쪽이야!
죄송해요!
조심, 조심해서 그 넘어지지 말고, 예, 어, 여기 어두우니까, 예, 여기.
네, 네.
예.
좋아요, 좋아요.
아, 맞아. 숨 막혀, 얘들아. 너네 반응 하나하나에 내가 지금 살고 죽어, 알겠어? 아, 나 진짜 눈물 나. 그냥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
진짜 축하한다 모구야.
진짜라고? 진짜야?
코끼리다.
잠깐만!
진짜라고.
얘들아, 고마워.
고마워 얘들아, 너네 덕분이야.
축하해 모구야. 항상 기억할게.
아 얘들아 고마워.
고생 많았어 모구야. 앞으로 꽃길만 걷고 이제 나는 잊어다오.
아,
앞으로도 열심히 하렴.
고마워. 나 진짜 열심히 했어.
모구야 작은 선물이야. 항상 노력해줘서 고마워.
고마워. 저 열심히 할게요. 저 나름 괜찮은 사람이에요. 제가 재밌게 해드릴게요. 아, 블루점프 이기생 모구구입니다.
대냥아 오십 명 실화냐?
여러분들 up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저 진짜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축하한다 진짜 모구야.
아, 제가 해줘서 고마워. 웃기지 마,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그래도 괜찮아. 무대 위에 서면 모두가 있어. 갑니다. 좋아하게 돼서 좀 더 나를 바라봐줘. 좀 더 보답으로는 사랑을 가득 담은 입맞춤으로 사로잡아 볼게. 좀 더.